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포도원에 포도원 지기가 무화과 나무를 심었고 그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에서 열매를 얻지 못하자 그것을 찍어버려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이 포도원 지기가 조금만 시간을 주십시오. 내가 내년에는 거름을 주고 더 정성껏 가꾸어서 이 무화과 나무에서 무화과 열매를 거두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내용을 잘 보면 어, 좀 이상해요. 뭐가 이상하냐 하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포도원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시는, 주님이 농부시고 하나님이 농부시고 예수님이 그 기르시는 농부고, 하나님이 농부가 되시고 예수님이 포도나무가 되시고 우리는 가지가 되어서 그 잘 가지에 붙어 있으면 열매를 맺는다라고 하시는 말씀이 떠오릅니다. 그러니까 포도나무라는 것은 예수님을 비유하는 것이고 많은 열매를 상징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갑자기 그 포도나무에 무화과 나무를 심었다는 거예요. 그 포도원에 포도를 심어서 포도를 거두어야 하는데 거기에 뜬금없이 무화과 나무를 심었다는 것입니다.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이 왜 뜬금이 없냐 하면 이스라엘에서 자라는 무화과 나무는 높이가, 키가 삼 미터에서 사 미터 정도가 돼요. 여러분 알고 있는 포도나무는 높이가 우리 키 정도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뭐 커봤자 우리 키에서 조금 더 큰 정도. 그래서 거기서 포도를 이렇게 따지 않습니까? 그런데 무화과 나무는 높이가 삼 미터에서 사 미터 정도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무화과 나무를 포도원에다 심으면 그 옆에 있는 포도나무 수확하는 데 지장이 있어요. 그러니까 포도원에는 무화과 나무를 심는 것이 합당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거기다가 이제 그 포도원 지기, 그 포도원에서 그 포도를 키우는 사람에게 무화과 나무를 맡겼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무화과 나무를 키우고 있었던 이 농부가 그 무화과를 아주 열심히 키웠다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열매가 없었다는 거예요. 왜 문제가 되냐면 무화과는 삼 년만 지나면 과실을 얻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삼 년만 지나면 일 년에 세 번 정도 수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무화과 나무는 열매를 한 번도 제공하지 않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주인의 입장에서는 이제 열매를 맺을 만큼 오래 키웠고 기회를 많이 주었는데 열매를 얻지 못하자 찍어버려라 라고 단호하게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 말에 사실은 포도원지기도 할 말은 없어요. 왜요? 그 포도원 안에 그 무화과 나무가 있을 이유가 없고 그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고 그 무화과 나무의 그늘 때문에 포도 열매 얻는 것도 지장이 있기 때문이죠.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지금 이 이야기는 포도밭에, 포도원에 갑자기 뜬금없이 무화과 나무를 심었는데 그 무화과 나무가 오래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열매를 거두지 못하고 있는 상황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우리의 지난 일 년의 모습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어떤 열매를 맺으셨습니까? 하나님이 그 포도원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 안에서 자라가게 하시고 그 안에서 열매 맺게 하시는 그곳에 뜬금없이 무화과 나무와 같은, 이방인과 같은, 자격 없는 것 같은 우리들을 하나님의 은혜로 불러주신 것입니다. 거기에 합당하지 않은, 거기에 걸맞지 않은 우리와 같은 사람도, 나와 같은 사람도 하나님께서 열매를 맺게 하시기 위하여서 불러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열매를 맺었습니까? 주님이 우리에게 열매를 요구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이제 그 정도 자랐으면 열매를 맺을 수 있다라고 얘기해 주시는데 우리에게는 열매가 없다는 것이죠. 단순히 이것은 전도했습니까? 전도 몇 명 했습니까?를 묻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전도했느냐 안 했느냐의 문제라기보다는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로 맺어가시기 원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열매를 맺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 농부 대신 포도원 지기에게 그 열매를 요구하시는 주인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열매는 내가 어떤 열매를 맺느냐, 나의 열심으로 맺어지는 열매보다 더 중요한 게 그 주인이 요구하는 열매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받으면서 내가 뭔가를 이렇게 열매 맺어서 내가 생각하기에 이건 열매다라고 생각하는 것 말고 정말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대하시고 요구하시는 열매를 맺어드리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냥 단순히 전도해 오고 몇 명 전도해 왔느냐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먼저 만나주시고 나같이 자격 없는 포도원의 포도나무가 아닌 무화과 나무와 같이 뜬금없는 나를 하나님이 그곳에 심어두신 이유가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고 기대하시는 열매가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것이 어떤 열매일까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성경은 우리에게 이 마지막 때가 되면 고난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우리가 그 고난을 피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세요. 이 땅은, 세상은 너희를 환난 당할 것이다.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 라고 고백하세요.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게 될 것이다. 하지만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기 때문에 그 이김이 너희의 이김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환난을 받습니다. 고난을 받게 됩니다. 이 고난은 어떤 고난입니까? 단순히 그냥 예배 드리지 말라라고 하는 고난? 단순히 교회 다닌다고 손가락질 받는 고난? 이것만 고난이 아니에요. 우리가 열매를 맺지 못할 때 우리가 받게 되는 고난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보십시오. 교회를 열심히 다녀요. 신앙생활 열심히 해요. 믿음으로 살려고 몸부림쳐요. 그런데 내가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가 응답이 되어지지 않을 때 나를 보는 많은 사람들이 나에게 대하여서 손가락질합니다. 아니 왜 교회 다니는데 그 문제 하나 해결을 받지 못하냐고. 아니 왜 교회 가서 열심히 기도하는데 그 병이 낫지 않느냐라고. 아니 열심히 그렇게 기도하는데 왜 자녀가 그 모양이냐라고. 아니 그렇게 신앙생활 열심히 하면 하나님이 없던 복이라도 줘야 될 텐데 왜 이렇게 박복하냐라고. 우리에게 그렇게 이야기하는 이야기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면 만사 형통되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하고 싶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맺고자 하시는 열매가 있다는 것이죠. 그 열매를 맺어드리는 것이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만사 형통인 거예요. 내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만사 형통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열매가 없으면 그게 진짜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오해가 있어요. 내가 기대하고 내가 맺으려고 했던 열매가 맺어지지 않으면 그것이 열매가 없다라고 오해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늘도 신실하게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오늘도 신실하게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굳게 붙잡아주고 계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를 통하여 열매를 맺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내가 맺어드리는 열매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열매를 맺어드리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자녀가 잘 되는 것 중요한 일입니다. 내 몸 건강한 것 중요한 일이에요. 내가 하고 있는 사업이 잘 되는 것 중요한 일이에요. 내가 원하고 계획하는 일들이 그냥 이렇게 잘 풀려가는 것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하지만 그런 일들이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런 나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를 더 풍성하게 경험할 수 있는 자리로 우리를 불러주고 계시다는 거죠. 저는 우리 이천이십 년도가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열매를 맺어드려야 되는데 그 열매를 맺어드리지 못한 것 때문에 죄송하고 송구스러운 마음으로 이 자리에 있지 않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어드리는 데에 우리의 초점이 맞춰지시기를 축복해요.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맺어가시고 싶어 하시는 열매가 무엇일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순종의 태도를 가지고 감사의 고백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할 때에 그곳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셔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보게 하시고 듣게 하시고 느끼게 하시는 자리가 하나님의 열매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 때문에 순종의 태도를 가지고 어떻게 살아갈 수 있습니까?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항상 기뻐하라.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기쁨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기쁨을 순종함으로 선택하는 거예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기도는요, 내 뜻대로 되지 않아도 계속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기도의 자리를 지키는 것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하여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묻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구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면서 내 영광을 바라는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기쁨을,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기도의 자리가 우리의 삶에 드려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항상, 기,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는 것은 순종의 태도에 들어있는 것이죠. 그 다음 뭡니까? 범사에 감사하라. 범사에 감사하는 것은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나를 통하여 맺으시기를 원하시는 열매를 어떻게 맺어드릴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순종의 태도를 가지고 감사의 고백을 통하여 다시 한번 항상 기뻐함으로 쉬지 않고 기도함으로 순종의 태도를 하나님께 구별하는 것입니다. 쉬지 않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제가 계획한 건 이게 아니었는데 하나님이 저를 이렇게 인도해 가시니까 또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것을 제가 믿고 하나님께 기도로 여쭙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계속해서 쉬지 않고 기도할 수 있는 순종의 태도를 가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나서 범사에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고 그 입술을 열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할 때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열매를 나를 통하여 맺어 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천이십 년도가 다시 한번 돌아볼 때에 순종의 태도를 가지고 항상 감사를, 항상 기쁨을 선택했는가? 쉬지 않고 기도했는가? 그리고 범사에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했는가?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했는가? 그렇지 못했다면, 그 일에 게을렀다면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온전한 열매를 맺어드리지 못하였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후회하지 마십시오. 반성하지 마십시오. 다시 입을 열어서 하나님의 뜻을 우리의 삶에 고백할 때에 하나님께서 열매를 맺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다시 거름을 주고 다시 정성껏 가꾸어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 안에 이천이십 년도가 다시 한번 정리되어지고 이천이십일 년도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새롭게 계획되어지는 근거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다같이 기도드릴 때 오늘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주님이 내 안에 계셔서 나를 통하여 역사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손을, 오른손을 우리의 머리에 얹어서 안수하여서 기도하려고 합니다. 우리 한 일 분 정도 기도할 텐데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주님, 제가 맺어 주님 앞에 드리려고 하는 열매가 아니라 주님이 나를 통하여 맺으시기 원하시는 열매를 맺게 해 주십시오. 주님, 이천이십 년도가 그렇게 순종의 태도를 가지고 하나님 항상 기뻐함을 선택하지 못하였고 쉬지 않고 기도하는 일들 가운데 나태하였다면 이제 범사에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주님께서 나를 통하여 영광을 드러내시는 하나님의 나라의 열매를 거두게 하여 주십시오라고 이 시간 다 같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그 일들로 나를 부르셨고 그 일들을 위하여 나를 사용하실 줄로 믿습니다라는 고백으로 우리 한 일 분 정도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와서 믿음으로 간구하여 기도합니다. 왜 우리의 삶에 열매가 없을까? 왜 우리의 삶에 열매가 없을까? 왜 우리의 삶에 열매가 있으나 부끄러운 열매였을까? 주님 아버지 앞에 오늘 이 시간 구별하여서 고백합니다. 주님, 순종의 태도를 가지고 하나님 항상 기쁨을 선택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쉬지 않고 기도할 수 있는 순종의 태도가 있게 하여 주시고, 범사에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선포되어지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온전히 인정할 수 있는 믿음의 고백이 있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제 우리를 통하여서 주님 열매 맺어주시고 그 열매가 찬란하고 아름다운 열매가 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이천이십 년도를 이렇게 주님 아버지 앞에 구별하여서 잘 마무리하게 하여 주시고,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는 하나님의 순종의 태도를 가지고 감사의 고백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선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손을 얹은 상태로 우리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사랑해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 내 안에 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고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우리를 사용하심을 믿습니다. 이제 악한 어둠의 권세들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오직 성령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그 영광을 나타내시기 위하여 우리를 깨끗하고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형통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 모든 공동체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어둠의 권세들은 떠나가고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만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